이천이십오 년 가을 야구의 또 하나의 장면, 한국시리즈 이 차전이 치러졌습니다. 그 주인공은 서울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였어요. 경기 결과는 십삼 대 오 엘지가 완승을 거뒀습니다. 일 차전에 이어 이 연승을 이룬 엘지는 역대 한국 시리즈에서 일, 이 차전을 모두 따낸 팀이 우승까지 이어지는 확률이 매우 높다는 기록을 세웠어요. 이날 경기 핵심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엘지의 타선이 초반 영 대 사에서 시작했음에도 이 회 말에 단번에 역전을 만들어내며 흐름을 바꿨습니다. 특히 문보경은 오 타수 사 안타 일 홈런 오 타점의 맹타로 경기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에 선정되었고, 반면 한화의 선발 투수 류현진은 삼 이닝 동안 칠 실점하며 고전했고 팀의 흐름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. 또한 이날 서울 잠실구장은 매진을 기록했고 포스트 시즌 누적 관중은 이십팔만 명을 넘으며 야구 팬들의 열기로 가득 찼어요. 짧은 리뷰지만 이 경기로 엘지는 우승 향한 뚜렷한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, 한화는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라는 도전이 초반부터 크게 흔들리는 시작이 되었어요. 다음 경기가 더욱 중요한 분기점이 되겠죠. 저장하고 공유 그리고 구독으로 더 많은 가을야구 이야기 만나보세요.